요한복음 17장 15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하지 아니하여 싸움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아멘. 오늘은 내 목숨을 다하여 세상을 사랑하라, 내 목숨을 다하여 세상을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제목이 참 헷갈리는 그런 제목입니다. 정말 유난히도 길었던 이런 장마로 인해서 폭우가 내리더니 이제는 또 폭염으로 인해서 아주 무더운 여름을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이제 태풍이 북상하면서 더위는 한풀 꺾일 것 같아서 다행인 듯 싶습니다. 이런 폭우와 폭염 가운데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우리 옆에 사람들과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건강하게 잘 지내시죠? 하면서 한번 안부 인사하겠습니다. 예, 서로 대답하시는 분들이 아유, 은혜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대답하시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데 이처럼 이렇게 뜨거운 폭염 가운데에서도 정말 생전 처음 가본 곳에 가서 축대를 쌓기도 하고 용접하고 페인트 칠하고 또 화장실에 타일을 이렇게 공사도 하고 전기 배선 또 그다음에 뭐 정리정돈 청소 뭐 이렇게 하면서 땀을 뻘뻘 흘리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또 이뿐만이 아니라 정말 밭일을 거들기도 하고 또 뜨거운 불 옆에서 100마리의 삼계탕을 끓여서 동네 주민들을 대접하고 또 집집마다 복음을 전하는 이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의 점심 식사를 돕고 또 이미용 기술을 통해서 우리 어르신들의 멋을 한껏 내주신 그러한 분들도 있었습니다. 이 무더운 날씨에 말입니다. 이런 분들이 과연 제정신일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도 이분들 입가에는 미소가 끊이지 않았고 서로에게 기쁨과 격려가 충만했었습니다. 이것을 우리는 사랑이라 부릅니다. 누가 이렇게 했는지 여러분들 다 아십니까? 누가 이렇게 했습니까? 네, 맞습니다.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모여서 우리 동선교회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처럼 이렇게 사역부서가 활성화되고 또 이렇게 선교, 양육, 구제, 봉사활동이 이렇게 활발해지자 이 봉사활동에 참여했던 40대의 젊은 부부에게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동선교회가 왜 이렇게 된 거죠? 동선교회가 참 많이 변했어요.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우리 동선교회는 그동안에 리더 중심의 교구 사역에서 이제는 모든 성도님들이 참여하는 교회 중심 사역으로 이 체질 변화를 추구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주일 중심으로 모이는 교회에서 이제는 삶의 현장 중심으로 흩어지는 교회로 사역과 신앙생활의 범위를 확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교회가 변화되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처럼 우리의 정체성은 바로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있으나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오히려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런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이 보냄받은 자라는 이 사명에 더욱 충실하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계속 변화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를 통해서 우리 담임 목사님께서 교회론에 대해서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강의와 설교를 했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들 기억하고 계시죠? 예, 끄덕이는 분들도 있고 뭔 말이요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교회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되는 예배당입니까? 교회 건물입니까? 아니죠. 우리 고린도전서 1장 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장 2절입니다. 시작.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예, 그래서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즉 교회란 바로 세상에서 건져내어 부르심을 받은 성도들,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 이런 분들을 우리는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성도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예수님의 세 가지 사역, 공생애 기간 동안의 세 가지 사역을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교회로 모여서 교회의 이름으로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사역은 바로 가르치는 교회, 전파하는 교회, 그리고 치유하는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이러한 사역을 하는 그러한 목적, 이런 사역을 하는 그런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에베소 4장 11절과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예, 바로 가르치는 사역의 목적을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디모데후서 3장 16절과 17절을 보면은 이 성경 말씀의 목적에 대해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그리고 이 목적을 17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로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곳, 하나님의 사람을 온전하게 하는, 그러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전파하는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춰 봉사의 일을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역을 감당할 때에 교회는 세상을 치유할 수 있게 되고 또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더욱 든든하게 세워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교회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이렇게 많이 주일에 모이는 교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는 교회는 어디에 있는가라는 이 질문을 통해서 우리가 주중에 세상으로 흩어지는 이 교회에 대한 이 분명한 인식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상으로 보냄받은 이런 흩어지는 교회가 사역하는 이 세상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면서 내 목숨을 다하여 세상을 사랑하라는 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으로 반응하는 우리 동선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 세상이라는 단어는 정말 여러 가지의 의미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설교 제목처럼 세상을 사랑하라라는 이 말은 비록 제약된 세상이라 해도 사람만큼은 사랑할 대상이기 때문에 세상의 모든 사람을 사랑하라라는 그런 의미로 쓰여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숨을 다하여 세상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첫째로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합니다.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세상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세상을 사랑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5절과 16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아멘.
5절 말씀을 보면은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세상 사람과 그리고 또 아버지 사랑은 결코 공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또한 16절을 보니까 세상이 이 최소한 세 가지 요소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것을 사랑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가 뭡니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을 약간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요. 육신의 정욕이라는 말은 여기서 이 육신은 우리의 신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죄악된 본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정욕이라는 말도 어떤 성적 욕구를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욕심과 탐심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육신의 정욕이란 뜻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런 죄악된 본성의 탐욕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안목의 정욕이란 말은 인간의 이 타락한 욕심이 우리의 눈을 통해서 전달되고 또한 그것으로 자극되어지는 그러한 잘못된 가치관을 뜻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이생의 자랑이라는 말은 이생에 있는 것들, 이 세상에 있는 것들에 대한 잘못된 허영심을 말하는 것으로 그 소유로 인해서 오는 그런 허탄한 자랑을 의미하는 그런 의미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세상을 사랑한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세상은 우리가 따라서는 안 되는 이러한 세상적인 가치관을 세상을 사랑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우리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 성도들의 정체성이며 우리의 성도의 마땅한 삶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세상은 이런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우리를 유혹하며 때로는 우리를 흔들어댈 때가 너무 많습니다. 어떨 때는 그것이 정말 더 나은 것 같고 또 어떨 때는 그것을 추구하지 않으면은 세상에서 낙오될 것 같은 그런 불안감이 스며들기도 합니다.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에 현혹되어 어떤 욕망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자랑하고 싶고 무엇을 또 과시하고 싶고 무엇을 우쭐거리고 싶지는 않으십니까? 혹시라도 이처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이러한 세상적인 유혹이 밀려든다면은 이 말씀을 통해 성령의 능력으로 치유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요한일서 2장 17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오직 하나님의 아멘. 그렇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곧 사라져버릴 이 세상에 있는 가치들을 사랑해서는 안 되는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세상을 사랑하면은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은 영원하지 않은 것 때문에 영원한 것을 잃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소망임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여 영원한 아버지의 사랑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목숨을 다하여 세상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처럼 세상을 사랑해야 합니다. 앞에서 본 세상과는 전 반대되는 그런 개념의 세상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큰 소리로 외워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을 보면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의 영생을 얻게 하신다는 말씀 때문에 우리가 큰 은혜를 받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에는 멸망이라는 어마무시한 단어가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는다는데 믿지 않을 경우 우리는 멸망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세상에 취해서 이 멸망의 길을 걸어왔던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저만 그런가요? 하여튼 그렇게 이 멸망의 길을 걸어왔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도 또 수많은 사람들이 이 멸망을 향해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죠. 그들은 구원에 대한 복음을 전혀 듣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세상이 전부이니까 최선을 다해서 이 세상에서 즐기면 된다고 착각하며 살아갑니다. 또 자신은 심판받을 만큼 잘못한 게 죄 지은 게 없다고 자신은 선하다고 착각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어리석음에 가장 마음 아파하는 분이 바로 우리 하늘의 아버지이십니다. 절망이 절망인지를 모르고 또 착각이 착각인지를 모르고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을 보시고 하나님은 한없이 가슴 아파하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이 되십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왜 그렇게까지 하셨습니까? 하나님은 독생자를 희생시킬 정도로 세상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구원 또는 심판의 대상이 되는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더라면 여기서 세상이라는 말은 타락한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바로 그 죄악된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처럼 세상을 사랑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처럼 세상 사람, 바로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했다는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점은 바로 이 세상 사람들이 아직 하나님을 알기 전에, 하나님을 믿기 전인데도 하나님은 그처럼 큰 사랑을 품으셨다는 말씀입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이 로마서 5장 8절의 앞뒤로 보면은, 로마서 5장의 이 표현을 빌리자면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처럼 이런 의미의 세상인 세상 사람들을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독생자의 생명을 희생시키기까지 세상 사람들을 사랑하셨다면은 우리 역시 우리의 목숨을 버릴 각오로 이 세상 사람들을 사랑해야 마땅한 게 아닐까요? 하나님은 요한복음 3장 16절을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죄사함의 기쁨과 영원한 천국을 소유하게 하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우리 요한복음 3장 16절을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 아멘. 이 놀라운 은혜를 누가 누릴 수 있습니까? 그를 믿는 자가 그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 은혜를 누리는 자만이 하나님처럼 세상 사람을 죽도록 사랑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처럼 세상 사람을 사랑하는 그 은혜가 충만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세상 사람들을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 것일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목숨을 다하여 세상을 사랑한다는 것은 내 몸처럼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목처럼 목숨을 다하여 세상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내 몸처럼 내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과 동일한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세상 정신은 철저하게 미워하고 또 이 세상 사람들은 목숨을 다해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일반적인 인식이나 이런 입장을 보면은 세상 사람들을 죽도록 사랑해야 한다는 그 생각보다는 그들로부터 좀 약간 벗어난다든지 아니면 그 불신자들과는 좀 담을 쌓고 살아야 한다는 식의 그러한 태도를 우리는 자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지체인 우리 교인끼리라면 몰라도 불신자인 세상 사람들까지 사랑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인가라는 그러한 의문을 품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 대답은 그렇습니다. 그 정도까지 세상 사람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보았던 요한복음 3장 16절에서도 하나님께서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그 말씀처럼 오늘 누가복음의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도 그렇게 세상 사람을 내 이웃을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10장 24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 한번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신약성경 110쪽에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 24절부터 37절까지의 말씀을 성경 가지고 오신 분들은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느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이렇게 물어봅니다. 예수님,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 질문에 율법사에게 이렇게 대답합니다. 너 율법에 기록된 내용을 다 아느냐? 그리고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라고 하니까 이 율법사가 27절과 28절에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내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그러니까 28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들은 율법사가 자기를 좀 의롭게 보이고 선하게 보이려고 해서 그러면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예수님께 대답을 합니다. 이 된 대답을 예수님께서 선한 사마리아인의 비유로 대답을 해주십니다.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나 죽을 만큼 되어 내버려져 있었습니다.
그곳을 제사장이 지나갑니다. 보니까 보고 피하여 지나갔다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에 레위인이 지나갑니다. 그 사람 역시 보고 피하여 그냥 지나갔다고 말씀합니다. 뭐 나름 어떤 사정이 있겠지요. 그렇지만은 사마리아 사람, 당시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에게 멸시와 천대와 차별을 받던 그 사람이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불쌍히 여겨서 상처를 치료하고 그를 주막으로 데려가서 돈을 지불하고, 이 사람을 좀 잘 돌봐주시오. 내가 장사하고 돌아올 때에 그 비용이 더 들었으면 내가 다 지불하리이다 라고 이렇게 추가 지불 약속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제 예수님과 이 율법사가 질문이 오고 갑니다. 누가복음 36절과 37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6절입니다. 시작.
네 생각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이르되 자비를 베푼 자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예, 아멘. 예. 내 이웃이 누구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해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냐? 그리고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구겠느냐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다시 한번 물어보시죠. 아마 이 율법사는 이 이웃을 자기를 중심으로 놓고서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이런 사고방식을 과감하게 바꾸셨습니다. 이웃을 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고통당하는 사람을 중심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한다면 우리의 이웃은 세상 사람을 포함한 이 세상에서 힘들고 불행을 겪는 모든 사람들이 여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이웃사랑은 우리 아는 사람들, 우리 성도들끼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사람들을 대상으로 섬겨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사랑의 대상을 너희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라고 명령하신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입장에서 본다면은 그리스도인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모든 사람이 우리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라는 그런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2주일 전에 우리 교회 성도들은 성도로 등록된 간질 환자분이 응급실로 급하게 실려갔지만은 결국 소천하였습니다. 이제 막 한 50이 된 나이로 고독한 죽음을 맞이하고 만 것입니다. 형제가 있지만은 형제가 그동안 단절이 되어서 시신 인수를 거부해서 장례도 못 치르고 일주일이나 그대로 영안실에 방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행히 수소문 끝에 헤어졌던 그 아내와 아들을 연락이 돼서 지난 주일 하루 만에 입관과 발인과 화장, 봉안이라는 그런 장례를 치를 수가 있었습니다.
이분은 젊었을 때는 사업에 실패하고 또 병을 얻게 돼서 자기 몸도 돌보지 못하는 그런 상태가 되자 아내는 어린아이를 데리고 친정으로 갔고 또 형제들도 이분을 외면하고 왕래를 끊었다고 합니다. 세상에 버림당해 죽어가고 있던 이 사람을 세상은 보고 피하여 그냥 지나갔습니다. 세상은 이분을 냉대하고 차별하고 멸시까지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을 보고 불쌍히 여겨 가까이 가서 보살펴 준 분이 있는데 그분이 우리 동선교회 집사님이셨습니다. 자신도 힘겨운 하루하루를 버티는 그런 처지였지만은 이분을 돌보고 들여다보다가 이분이 발작 증세가 나타나면은 급히 병원으로 데려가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번에도 응급실뿐만이 아니라 임종에서 장례까지 함께 이 고인의 길을 같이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생각에는 누가 이 간질 환자에게 이웃이 되어 주었다고 생각합니까? 당연히 자비를 베푼 동선교회 집사님이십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여라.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고 오늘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해 주시고 계십니다. 지금도 우리 교회에서는 선교와 사역, 봉사활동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모든 사역 가운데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목숨을 다하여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동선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